수트라는 아이템이 이 스타들의 매력을 어떻게 더 끌어올리는지 한번 깊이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눈과 귀가 함께 즐거워지는 시간인데요. 바로 무대 위 트로트 스타들의 빛나는 스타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아, 네. 요즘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그렇죠. 특히 뭐랄까, 공연 영상이나 팬들 반응 보면요. 노래 실력만큼이나 이 수트핏에 대한 얘기가 정말 뜨거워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노래만 잘하면 되는데 이제는 어떻게 자신을 무대 위에서 보여주느냐 이게 정말 중요해진 거죠.
맞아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뭐 종합 엔터테이너 같은 느낌?
그렇죠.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들에서도 그런 점이 잘 드러나는데요. 수트라는 아이템이 이 스타들의 매력을 어떻게 더 끌어올리는지 한번 깊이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스타일리시함으로 그냥 무대를 확 휘어잡는 분들부터 좀 짚어볼까요? 박지현 씨랑 에녹 씨가 딱 떠오르는데요.
네, 두 분 다 정말 옷 잘 입으시죠?
박지현 씨는 보면 와, 진짜 어떤 색깔이든 어떤 디자인이든 그냥 자기 옷처럼 소화해요. 대단해요.
박지현 씨는 뭐랄까 타고난 신체 조건이 정말 좋잖아요. 팔다리 길고 또 슬림하고 얼굴도 작고.
네네.
특히 그 원색 수트 입었을 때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게 무대 퍼포먼스랑 딱 만나면 시너지가 엄청나죠.
아, 그래서 팬들이 정장핏 장인이라고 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에녹 씨는 뮤지컬 배우 출신이셔서 그런지 무대 전체를 보는 감각이 남다르신 것 같아요. 수트 하나로 분위기를 그냥 확 바꾸시더라고요.
맞아요. 에녹 씨는 그 큰 키랑 슬림한 몸매를 정말 잘 활용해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무슨 패션 룩북 같달까?
아, 맞아요. 모델 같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건 그냥 옷걸이가 좋다는 걸 넘어서요. 그 곡의 분위기나 무대 컨셉에 맞춰서 색깔이나 핏을 굉장히 영리하게 고르세요. 그러니까 팬들이 수트 하나로 무대를 장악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와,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또 클래식한 수트의 멋을 제대로 보여주는 분들도 빼놓을 수 없죠. 손태진 씨하고 송민준 씨.
손태진 씨는 그 성악 전공자의 품격이 느껴진달까? 엘레강스함이 있죠. 블랙 벨벳 재킷이나 더블 버튼 수트 같은 거 좀 격식 있는 스타일을 입으셨을 때 그 부드러우면서도 힘 있는 목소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
특히 그 하얀색 수트 입었을 때는 정말 난리가 나던데요.
아, 맞아요. 완전 왕자님 같다고 팬들 반응이 폭발적이죠.
송민준 씨는 일단 키가 와, 거의 190cm 육박하시죠. 그게 정말 압도적이에요.
그렇죠. 키가 정말 크세요.
수묵화 보이스라는 별명처럼 좀 단정하고 클래식한 스타일이 잘 어울리시고요.
송민준 씨 매력은 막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오히려 정갈하고 기본적인 수트 디자인을 선호하시는데 그게 오히려 그분의 목소리나 담백한 매력을 더 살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존재감이 엄청나죠.
네, 무대 위에 딱 서 계시면 시선이 확 가죠. 진짜 정장 장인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아요.
자, 근데 또 반전 매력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구수한 목소리의 대명사, 진해성 씨.
이분이 수트 딱 입으면 그 댄디함이 와, 정말 인상적이에요.
진해성 씨는 그야말로 무대를 런웨이로 만드는 분이죠. 키도 크시고 체격도 좋으셔서 어떤 수트든 좀 무게감 있게 소화해내세요. 신승태 씨 같은 경우도 그래요. 클래식한 수트에 헤어스타일까지 싹 정돈하면 되게 날카롭고 도시적인 분위기가 나고요.
오.
또 강문경 씨는 어떤 수트를 입어도 자신만의 카리스마로 그냥 압도해버리잖아요. 약간 무대 위의 제왕 같은 느낌?
와, 제왕. 맞아요. 그런 아우라가 있어요.
네, 이런 의외성이 주는 매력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요. 이제 트로트 스타들에게 수트는 그냥 옷이 아니네요. 무대를 완성시키는 또 하나의 중요한 도구, 퍼포먼스 도구 같아요.
정확합니다. 노래 실력, 무대 매너는 이제 뭐 기본이고요. 요즘은 비주얼, 스타일까지 완벽하게 갖춰서 관객들한테 종합적인 만족감을 주는 시대가 된 거죠.
네, 오늘 이렇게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는 트로트 스타들의 멋진 수트 스타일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앞으로 또 어떤 멋진 스타일로 우리 눈을 즐겁게 해줄지 기대하면서요. 스타들의 무대에 계속해서 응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